안녕하세요. 송경서 골프클럽 김종석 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롱퍼팅 자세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텐데요. 먼저 자세 체크가 중요합니다. 저희가 공을 거리감을 확인을 할 때 꼿꼿이 서서 거리를 항상 확인을 하기 때문에 어드레스시에도 너무 숙이지 않은 상태에서 거리를 체크하셔야지 정확한 거리감을 익혀지지, 상대적으로 많이 숙이게 되면 정확한 거리감을 익혀지기가 힘듭니다. 프로 선수들은 많은 연습을 통해서, 미셸이 같은 선수는 이렇게까지 수그리고 공을 치긴 하는데 많은 연습을 통해서 그렇게 하는 거지 연습이 없이는 그렇게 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자세가 옆면에서 봤을 때 너무 이렇게 수그리고 있는지 아니면은 너무 펴고 있는지 적당한 자세를 취하고 있는지 이거를 체크해 주시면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몇 초나요 이거?